이제 병아리들은 태어난 지 오십 일이 지났다. 태어나서 일 개월까지는 굉장히 귀여웠던 병아리들도 이제는 더 이상의 귀여움을 찾아보기 힘들다. 앞으로 병아리들은 완전히 성숙한 닭이 되기 전까지 못생긴 현재의 모습을 유지할 것이다. 요즘 병아리들은 아침에 엄마 닭과 헤어진 뒤 저녁이 되어서야 만날 만큼 각자의 삶을 충실하게 보내고 있다. 병아리들은 같은 날 태어났지만 진한 깃털을 가진 녀석이 연한색보다 조금 더 크다. 그리고 아직 성별을 확신할 수 없지만 외형적인 모습이 둘 다 암컷이지 않을까 추측해본다. 좀 있으면 저녁 먹을 시간인데 톰이 아직까지 알둥지에 있다. 설마 알을 품고 있는 건 아니겠지. 써니가 오랜 기간 동안 알을 품는 모습을 봐서인지 닭들의 이런 행동들이 예사롭게 보이지 않는다. 혹시나 싶어서 반대편을 봤더니 캔디도 아직까지 알둥지에 있다. 둘 다 불안하게 왜 이러는 걸까? 태어난 지 이제 겨우 칠 개월이 된 톰과 좀 더 어린 것 같은 캔디가 알을 품는다는 건 아직 좀 이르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내 생각과 다르게 진짜 알을 품는 거라면 어떻게 해야 하지? 포란의 본능은 닭들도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행동일 텐데. 앵두는 나를 따라다니지 않더라도 항상 나의 행동을 주시하고 있다. 그러다가도 내가 사인을 보내면 강아지처럼 나에게 온다. 요즘 같은 계절에 시골촌 고양이들은 특별히 할 일이 없다. 사냥 놀이할 대상도 별로 없고 날씨도 추워서 주로 따뜻하게 햇볕이 드는 양지 바른 곳에서 낮잠을 자기 일수다. 활동량이 많은 포도는 농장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놀지만 앵두는 늘 나만 바라보는 것 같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 똑같다. 나에게 많은 관심을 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결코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다. 다음날 아침 톰의 행동을 확인해보러 닭장 안에 들어갔다. 톰은 내가 넣어놓은 골프공을 품고 이곳에서 밤을 지새웠다. 지금은 아침밥을 먹으러 잠시 나온 것 같다. 그나저나 이제 겨울인데 포란을 하겠다고 톰이 저러고 있으니 어찌해야 할지 고민이 된다.
써니의 병아리들을 보고 포란 본능이 생겨난 걸까? 며칠 전만 하더라도 죽을 것 같은 행동을 하고선 아직 컨디션 회복이 되지 않았을 텐데 걱정이다. 그날 밤 톰의 상태를 다시 확인하러 왔다. 톰은 납작 엎드린 채 골프공을 품고 있다. 밤이 되자 백자매들은 자리를 잡고 잠자리에 들어갔다. 병아리 한 마리는 아직까지 미련을 못 버리고 엄마 품에서 잠을 자려고 조르고 있다. 하지만 냉정한 써니는 병아리를 품어주지 않는다. 또 다른 병아리 한 마리는 늘 그렇듯 씩씩하게 혼자 잘 지낸다. 그런데 제리 옆에 있어야 할 톰이 없으니 왠지 제리가 쓸쓸해 보인다. 손을 갖다 대자 화를 내는 톰의 모습을 보니 그녀의 결연한 의지가 느껴진다. 닭장에 들어온 김에 사료를 조금 더 준다. 사료 리필 소식에 잠자던 닭들이 다시 사료통 앞에 모인다. 모두가 맛있게 사료를 먹고 있지만 톰은 미동도 없이 조용히 골프공을 품고 있다. 원래 내 계획은 내년 봄 정도에 포란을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 주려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톰이 갑작스레 이런 행동을 하니 나도 적지 않게 당혹스럽다. 밥도 굶어가며 골프공을 품는 톰을 보니 마치 나에게 열심히 할 테니 도와달라는 것 같이 보인다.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 어떻게 해야 할지. 올해 들어 처음으로 얼음이 얼었다. 간밤에 추웠을 고양이들에게 따뜻한 물 한 모금 마실 수 있도록 해준다. 얼마나 따뜻한지 체크해봤더니 꽤 뜨끈뜨끈하다. 사람도 몸이 추울 때 따뜻한 차 한 잔이 온몸을 녹여주듯이 동물들도 추울 때 따뜻한 물 한 잔이 추위를 가시게 해줄 것이다. 호두는 꽤 목이 말랐는지 아니면 몸이 추웠는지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신다. 이번에는 닭들을 위해 뜨거운 물을 부어준다. 닭들은 오리나 거위들에 비해 추위에 약한 것 같다. 닭들에게 아침과 저녁에 두 번 따뜻한 물을 제공하면 한겨울에도 알을 잘 낳는다고 한다. 굳이 계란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닭들이 건강하게 겨울을 나는 데 도움이 된다면 따뜻한 물을 제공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니플이 달려있는 물통에도 뜨거운 물을 부어준다. 본격적인 겨울을 대비해 얼마 전에 준비해둔 열선을 물통 안에 넣어서 물이 얼지 않도록 할 생각이다. 겨울철에는 야생동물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마실 물을 찾는 것이라고 한다. 이게 있음으로 해서 닭뿐만 아니라 오리와 거위들도 물을 마실 수 있게 된다. 써니가 있는 닭장에도 열선을 설치해준다. 톰은 며칠째 계속해서 골프공을 품고 있다. 아직 애기 같은 녀석이 알을 품고 있으니 내 마음이 짠해진다. 고민하다가 톰의 자식을 만들어주기로 했다. 대신 계란이 아니라 오리알을 부화해서 톰에게 맡겨볼 생각이다. 닭 숫자가 너무 많아서 이제부터는 오리나 거위들을 더 키울 생각이다. 당초 계획은 내년 봄이었으나 톰의 뜻하지 않은 행동 때문에 앞당겨서 이번에 부화할 생각이다. 거위 알을 포함해 많은 숫자의 알을 부화해본 결과 모양이 둥글고 이뻐야 부화 성공률도 높다는 걸 알았다. 이쁘게 생긴 오리 알 세 개를 선정했다. 부디 부화에 성공해서 이쁘게 생긴 아기 오리들이 세상에 나오기를 희망한다.